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희망의 두드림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신은 정말 존재하는가? 이런 문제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프랑스 철학자인 브레즈 파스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가 나를 여기에 갖다 놓았는가? 누구의 명령, 누구의 지시로 이 시간, 이 장소가 나에게 마련되었는가? 이 무한한 우주의 영원한 침묵이 나를 두렵게 한다. 만일 우리가요, 버스를 타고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문득 운전석을 보니까 운전자가 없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지구는 전염병, 지진, 화산 폭발, 화재, 전쟁, 각종 범죄 등으로 난리인데요. 만일 이 지구에 관리자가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은 신이 있다고 믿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은 정말 신이 있다면 왜 세상이 이렇게 엉망진창이냐고 의심합니다. 정말 신은 있을까요? 또 그것을 증명할 수 있을까요? 아주 오래전부터 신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한 여러 이론들이 있어 왔습니다. 이렇게 여러 논증이 있지만 오늘은 13세기 서방교회 신학자였던 토마스 아퀴나스가 그의 신학 대전에서 정리한 5가지 신존재의 논증, 좀 직역을 하면 신에게로 이르는 5가지 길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운동을 통한 논증입니다. 우리는 사물들이 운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안다. 그러나 사물들은 스스로 움직일 수는 없다. 반드시 그 사물을 움직이게 하는 동자가 있다. 운동인의 무한 후퇴란 있을 수 없다. 그러므로 맨 마지막에는 부동의 제1동자가 있다고 상정할 수밖에 없다. 그 존재가 신이다. 자, 이것을 다시 좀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 지금 귀여운 아기가 그네를 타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네는 저절로 왔다 갔다 하지 않죠. 그네가 왔다 갔다 하려면 엄마가 제자리에 서서 그네가 다가올 때마다 밀어줘야 합니다. 이 엄마를 부동의 동자, 즉 원동자라고 부릅니다.
아퀴나스는 이 원동자를 신이라 이렇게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인과 법칙을 통한 논증입니다. 어떤 일에는 원인이 있다. 그 원인은 또 다른 원인에 의해 발생한다. 왜냐하면 원인 없는 결과는 없기 때문이다. 원인에는 무한 후퇴가 있을 수 없다. 그러니 어떤 원인에 구애받지 않은 제1원인이라는 게 존재할 수밖에 없다. 그 존재가 신이다. 내가 있다는 것은 부모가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리고 그 부모가 있다는 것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렇게 증조, 고조, 현조 계속해서 윗조상들이 있죠. 그러나 무한히 거슬러 갈 수는 없다는 거예요. 성경도 인과 법칙으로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를 소개하면서요, 아버지는 요셉이고 그 위는 헬리고 그 위는 맛닷이고 이렇게 계속 거슬러 올라가면 첫 조상 아담이 나오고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연성과 필연성을 통한 논증입니다. 모든 존재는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모든 것은 우연적인 존재이다. 그러나 모든 것이 우연에 의해서만 존재한다면 어떤 시점에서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을 가능성 또한 부정할 수 없게 된다. 무한 후퇴는 참일 수 없다. 따라서 우연의 근원이 되는 필연적인 존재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 그 존재가 신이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본질적으로 우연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연만 있다면 시작이 없게 되죠. 그래서 우연이 있으려면 반드시 필연적 존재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고, 그 필연적 존재가 바로 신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완전함의 등급에 의한 논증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물에 대하여 완전하다거나 덜 완전하다고 말한다. 이것은 우리가 느끼는 완전의 등급이 있다는 뜻이다. 그렇다면 그 등급의 측정 기준이 되는 최고의 완전이 있어야 한다. 이 최고로 완전한 존재가 바로 신이다. 자, 여러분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들이 있어요. 이 중에 완전한 동그라미는 어떤 겁니까? 이게 맨 오른쪽에 있는 정원 이거죠. 만약 정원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완전한 동그라미는 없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불완전하다고 느끼는 것은 무언가 완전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완전한 존재가 바로 신이라는 겁니다. 다섯 번째 논증은요, 목적론적 논증입니다. 세계는 질서가 있고 모든 사물들은 항상 어떤 목적에 따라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노력한다. 이러한 질서나 목적을 모두 우연으로 돌릴 수는 없다. 따라서 모든 사물에 지적인 능력을 부여하거나 혹은 목적을 정해줄 지적인 존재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 이 존재가 바로 신이다. 제가 30대 초반에 한 10년간 열대어를 길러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열대어를 기르는데 제일 중요한 게 수질 관리를 잘하는 거예요. 수질이 나빠지면 금방 병이 나고 열대어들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과기도 설치하고 또 산소도 공급하고 정기적으로 물도 갈아줘야 됩니다. 또 히터를 달아가지고 온도를 맞춰줘야 하고 조명도 켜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 열대어 그 숫자도요, 어항 크기에 맞춰서 적당해야 돼. 이게 너무 많으면 죽습니다. 또 먹이도 너무 많이 줘도 안 되고 적당히 줘야 돼요. 저는 어항을 관리하면서 이 지구가 생겨난 것도 신기하지만 지구가 가지고 있는 자정 능력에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정교한 설계와 관리자가 없이는 절대로 불가능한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은 어떤 지적 설계자가 있다는 것이고 그 지적 설계자가 바로 신이라는 겁니다.
신이 있느냐 없느냐를 놓고 과학적으로 증명하기란 둘 다 쉽지가 않습니다. 아니요, 이건 불가능합니다. 다만 우리는 어떤 논증이 더 타당하고 믿을만 하냐, 이건 판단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화학자이면서 뉴욕 과학 아카데미 회장을 지낸 A. 크레시 모리스는 2차 세계대전 중인 1944년에 헉슬리의 Man Stand Alone, 인간은 홀로 서 있다, 이런 책에 대항하여 Man Does Not Stand Alone이라고 하는 책을 냈습니다. 인간은 홀로 서 있지 않다. 그는 이 책에서요, 우리가 주머니에 1에서 10까지 번호를 붙인 동전을 놓고 무작위로, 보지 않고 무작위로 꺼낼 때 하나도 틀리지 않고 1에서 10까지 순서대로 꺼낼 수 있는 확률은 100억 분의 1이라고 하면서 그보다도 무한정 더 복잡한 생명체들이 우연히 발생할 확률은 너무나 희박하고, 이런 가설은 하나님을 믿는 일보다 더 큰 기적과 신앙을 요구하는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다소 어렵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신의 존재를 증명하는 것이 어렵다는 뜻이겠죠. 그런데요, 사실 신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도 어렵지만 신이 없다고 증명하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파스칼은 신이 있다고 믿는 것과 없다고 믿는 것 중에 어떤 것이 더 이익인가 하는 이 파스칼의 내기라고 하는 기독교 변증론을 제시했습니다. 이 도표를 보시면요, 가로 쪽으로는 신이 있을 경우와 신이 없을 경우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로로는 여러분의 선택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신이 있다고 믿을 경우 정말 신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천국에 가게 되어서 무한 이득이 됩니다. 그런데 만일 신이 없다면 약간의 손해를 보게 된다. 그러니까 그 신을 믿느라고 투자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신을 믿지 않았을 경우, 신을 믿지 않았는데 정말 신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지옥에 가게 되어서 무한한 손해가 된다.
그리고 신을 믿지 않았는데 정말 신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런 이득이 없지요. 그래서 파스칼은 결론을 내리기를 신을 믿는 것이 신을 믿지 않는 것보다 이득이다 그랬습니다. 물론 이 변증에도 이견을 가진 분들이 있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신이 있다고 믿는 것이 인생에 손해볼 것이 별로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의 논증 하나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로마서 1장 20절에 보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성경도 하나님의 존재를 우주론적 논증으로 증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을 볼 수는 없지만 만물을 보면 창조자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성경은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려고 거의 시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만물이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분이 정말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